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그니 한번 합시다. 나왔다고요?
힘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진짜? 내가 이걸 못 봤다고? 무기로만 따지면 1.2 티어 정도 아니냐. 그 정도는 될 것 같긴 해요.
좀 더 만들어보자.
다시 보기? 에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시청자가 맞겠지. 제가 노안이 와가지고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라이터 하나가 좀 안 나오지 않나. 근데 확실히 오늘 그 님블유란 방송 때문에 그쪽으로 시청자가 좀 많이 쏠린 것 같네요. 어제 깜짝 놀랐잖아. 뭐지? 방종할 때 보니까 80, 86명인가 해가지고. 역시 나는 이게 새벽 방송이 맞는 것 같아.
이거라도
사람들이. 엄마야 무서워라. 아야 버릇으로 슈발 다 아야지.
어쩔 수 없지.
아, 너 때문에 내가 또 일을 찍어버렸잖니.
좋은 물건이 됐네. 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
화약 좀 나오면 안 되겠니?
정도는 쓸만하겠어. 좋은 물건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아그니의 생명은 이 빠른 무기인데 이래도 XCR보다 빨리 나온다.
이길 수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asps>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그렇지. 이건 혹시 모르니까 성자유상 각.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
사진이라.
목표를 됐어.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 궁쿨이 슈발 저렇게 빨라. 궁 방금 쓰지 않았냐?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이게 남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쯤 트랩을 설치하는 게
뭐야, 가냐? 이걸 뺀다고? 왜 빼? 멀리서 그냥 짤짤이만 해도 되는데. 이걸 빼네? 아, 저 사람 누구지?
널린 게 돌.
이걸 뺀다고?
이 투성이인가?
내가 아는 현마였으면 대가리 깨져도 안 빼는데. 오, 그 라이터 친구 하나 좀 나오면 안 되겠니? 고맙다. 대나무 있지 않았니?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애들 위치 못 봤다.
뭐라도 들었겠지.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아이고야, 큰일 났네. 이거 다 연못으로 오겠네. <coughs> 와, 난, 와, 덧댄 슬리퍼만 있는 거 봐, 슈발.
식수는 여기서 확보하면
그냥 무조건 생나 먹을 수 있겠다는 마인드였네. 잡죠. 대가리 깨져요.
여기가 나의
엄마야.
동선이 투성이인가?
그, 뭐냐. 그래. 난 이걸 원하고 있었어. 그리고 그 뭐냐, 뿌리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되겠니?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아니, 왜 갑자기 다들 여기로 오실까? 무섭게 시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명의 나무 먹어도 소용없어.
조용하군. 뭐라도 들었겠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엠마랑 아야랑 둘 다 여기서 닦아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식수는 여기서 확보하면 되겠다.
뭐야, 슈발. 아, 미갑 가져갔네, 슈발.
아무
오. 이야, 씨, 못 잡겠다. 못 잡겠다! 못 잡겠다. 뭐 불리하지 않나? 스킬, 스킬, 스킬. 스킬 피해 감소. 오케이. 치명타고 가자. 맞아, 기술에 환장하듯이 나도 엠마에 환장할 수밖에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용도 혹시 모르니 챙기겠습니다. 사거리가 후달릴 땐 용도만큼 좋은 것도 없거든. 이렇게 아근이랑 월계관 있으면 기공추가 37이기 때문에, EOD 슈트.
들었으려나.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EOD 슈트 있으면
쓸만한 약이 있으려나.
진납이 있지.
심연
이렇게 가자, 이렇게. 왜?
전에도 하지 마라. 언제 돌아오지?
용도가 확실하게 맞는 것 같다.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생존 전략을
용도 괜찮은데?
여기가 나의 천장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이건 순식간이지. 다 거기서 나도 지났지.
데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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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카이. 오, 야르자네까, 요말. 야르자네까. 시네.
장전 중.